네, 이번 주는 2라운드와 3라운드가 교차하는데요. 이번 주 주목할 경기를 짚어보겠습니다. 이숙자 위원 어떻게 보세요?
이번 주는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주목할 경기인데 12월 5일 토요일 여자부 3라운드 첫 경기죠. 흥국생명과 GS칼텍스 경기입니다. 사실 이 두 팀이 만날 때마다 1라운드, 2라운드 모두 듀스까지 가는 접전이었고 GS칼텍스가 지금 1위 흥국생명을 상대로 가장 알찬 경기 내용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는데 이 3라운드에서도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또 재밌는 경기가 나올지 참 기대되는 경기입니다.
그렇죠. 그렇습니다. 남자부 주목할 경기도 짚어주시죠.
네, 저는 12월 3일 목요일 OK금융그룹과 대한항공의 경기를 뽑아봤고요. 특히나 이제 OK금융그룹 같은 경우는 항상 매 시즌마다 1라운드 때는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나중에 점점 처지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. 확실히 이번 대한항공 경기를 이기게 되면은 진정 강팀으로 거듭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경기를 뽑아봤습니다.